이번 시간에는 커피숍의 바 테이블을 쉽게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모눈 종이가 하나가 천으로 되어 있습니다. 외벽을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여기가 오백입니다. 이게 천입니다. 천오백입니다. 여기가 이천 이십 미터입니다. 위에는 세 개니까 십오 미터입니다. 바닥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바닥을 선택합니다. 위에다가 넣습니다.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쓰리디를 클릭합니다. 쓰리디가 열렸습니다. 외벽을 팔레트 창을 엽니다. 벽입니다. 콘크리트를 갖다가 마우스를 끌어서 던집니다. 회전창을 돌립니다. 콘크리트 선택해서 끌어서 던집니다. 안에는 벽 재질 같습니다. 선택해서 던집니다. 이런 재질을 선택합니다. 바닥은 편의상 카펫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던져서 던집니다. 이렇게 됐습니다. 여기에 이렇게 된 겁니다. 이렇게요. 일, 이, 삼. 여기다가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쓰리디를 내립니다. 여기 보시면 벽에서 이 미터가 떨어져 있습니다. 바텐의 기장은 칠천오백입니다. 경사는 이렇습니다. 기장은 천팔백입니다. 근데 여긴 경사값이니까 나는 요거에 그 기장을 쟀습니다. 이렇게 여기 가서 여기서 직선으로 내리고 여기서 요거 직선 내린 값을 여기가 천과 이천오백이라고 했습니다. 이건 천오백이라고 했습니다. 이렇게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연속하여 그리기를 벽을 선택합니다. 이천을 띄고 있네요. 그러니까 확대해서 대충 여기가 천팔백이니까 이 정도로 만들었습니다. 아닙니다. 한 칸, 두 칸이니까 여기 좀 띄었습니다. 왼쪽으로 칠천오백을 가니까 좌표입니다. 상대 좌표는 Shift를 누른 상태에서 플러스 키를 누릅니다. 상대 좌표값이 나옵니다. X가 칠천오백을 갑니다. 램 마이너스입니까? 왼쪽이가 칠천오백을 갑니다. Y는 제로입니다.
여기 보면 이천육백구십삼은 경사값이니까 여기서 저는 천을 실측했고 이천을 내려갑니다. Shift 플러스 키입니다. 상대좌표를 누릅니다. X값은 왼쪽이니까 마이너스입니다. 여기가 여기서 이천오백입니다. 이천오백입니다. 탭 키를 누릅니다. Y값은 밑으로 천입니다. 여기서 밑으로 천이니까 마이너스 천을 입력합니다. 엔터를 누릅니다. 자, 여기서는 밑으로 천팔백을 갑니다. 다시 Shift 누르고 플러스 키를 누릅니다. X값이 아니라 Y값이 천팔백입니다. 탭 키르면 파란색으로 내려갑니다. 여기다가 천팔백을 입력합니다. 이렇게 해서 완성이 됐습니다. 요게 선택해서 이렇게 올립니다. 그러면 요게 뭐냐? 쓰리디 창을 눌러봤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돼 있는데 요게 외벽선입니다. 외벽. 그 벽돌의 조적 부분입니다. 그러면 요거 선택한데 선택이 바닥이 됩니다. 왼쪽에 라카 프로를 누르면 벽만 선택됩니다. 선택합니다. 선택이 안 됩니다. Shift 누르고 선택했습니다. 여기서 두 번 클릭을 합니다. 그러면 여기가 자동으로 되어 있는데 매뉴얼로 바꿉니다. 수동으로. 그러면 벽인 제로에서부터 구백 밀리미터입니다. 여기가 제로에서부터 구백 밀리미터입니다. 자, 쓰리디 창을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이렇게 내려왔습니다. 이 벽이 가려서 안 보이니까 투명화 창을 누릅니다. 요거 B벽을 선택하고 투명화를 누릅니다. 이 벽을 선택하고 위에 투명화가 됐습니다. 자, 그러면 그 위에 바텐이니까 선택을 합니다. 다시 한번 선택, 선택합니다. 아, 치수를 한번 재보도록 하겠습니다. 치수선이 있습니다. 여기서 여기까지 쟀습니다. 이천이죠. 이제는 Repeat On을 넣습니다. 그러면 한 번 누르고 두 번 눌렀습니다. 요 먼저 칠천오백이네요. 다시 요걸 누르고 요걸 누릅니다. 이 값이 아니라 경사값이니까 Shift를 누르면 경사값이 바뀝니다.
어, 이거 거꾸로 돼 있네요. 그러면 선택, 시계 방향을 선택해서 delete 합니다. 다시 선택합니다. 여기 선택, 두 번째 선택, 시계 방향 누른 상태입니다. Shift 누르면 이렇게 경사진 값인데 이천육백구십삼이 됩니다. 다시 한 점을 찍습니다. 두 번째 찍습니다. 네, 정확히 치수가 나왔네요. 이렇게 했습니다. 자, 이제는 요거는 Shift 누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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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습니다. 요거는 벽이 됩니다. 요거를 위에 보면 밑으로 파란색을 누르시면 파란색 아랫방향키를 이렇게 누릅니다. 그러면 하나가 더 복사가 됐습니다. 두 번 클릭합니다. 여기서는 두께가 백 밀리미터가 아니라 저는 칠백으로 크게 하겠습니다. 그런데 상판은 구백에서부터 상판은 구백오십으로 합니다. 그러면 상판의 두께가 오십 밀리미터 정도 된 걸로 알 수 있습니다. 비자동으로 원하는 곳에 놓습니다. 여기다 놨습니다. 이렇게. 그러면 쓰리디 창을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원하는 쓰리디가 바뀌었습니다. 이렇게 색상은 간단하게만 해보겠습니다. 대리석으로 바꿉니다. 상판은 저는 밝은 색으로 한번 해봅니다. 아, 상판은 이런 색으로 해봤습니다. 그것도 이런 색으로 했습니다. 여기도 선택합니다. 여기도 선택합니다. 여기도 선택합니다. 여기도 선택합니다. 하부는 검정 부분을 하고 있습니다. 선택, 선택, 선택. 그러면 바텐이 만들어졌습니다. 나머지는 기구를 놓으면 됩니다. 여기다가 한번 놔보겠습니다. 그럼 주방기구로 갑니다. 커피기구 있는 데로 갑니다. 여기서 커피 머신 있습니다. 여기에 바 테이블이 있네요. 천이백짜리가 있습니다. 그러면 저는 여기다 놨습니다. 다시 천오백짜리 한번 놨습니다. 근데 자동으로 놨습니다. 종료합니다. 오늘 끕니다. 쓰리디 창을 한번 보겠습니다. 확대합니다. 그러면 이렇게 테이블이 있네요. 근데 여기에는 뒷면이 우리가 보이고 하고 싶으면 선택합니다. 선택합니다. 선택하고 화살표 밑으로 백 밀리미터 이동합니다. 다시 한번 이동합니다. 이렇게. 그러면 여기에 같이 겹쳐진 걸로 알 수 있네요. 다시 이렇게 해가지고 뒤로 갑니다. 이렇게 합니다. 그러면 이렇게 해서 테이블이 놓고 기구들을 배치하시면 되겠습니다. 아, 근데 요게 더 뒤로 가야 되군요. 그러면 그래서 벽으로 갑니다. 여기입니다. 여기입니다. 이게 너무 앞으로 포지션이 되겠군요. 그러면 비자동으로 바꾸고 요걸 갖다가 이쪽에다 이렇게 놓습니다. 근데 요거는 그러다 보니까 짧네요. 선택합니다. 이렇게 요거, 요거 선택합니다. 요거는 갖다가 이렇게 당깁니다. 자, 이제 다시 쓰리디 창을 한번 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배치가 됐네요. 네, 됩니다. 이렇게 해서 바 테이블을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